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니쌤, <clears throat> 지니쌤이고요. 딱 한번등록하면 평생무료 조이클래스 유월 이십오일에 삼십구만 팔천 원으로 인상을 합니다. 올해 목표는 백만 원. <laughs> 예, 다른 업체하고 비교해서 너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예, 뭐 다른 데는 뭐 일 년에 백구십육만 원 받는 데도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계속 인상하니까요. 저는, 어, 인하 안, 안 하죠. 차영수님, 아키님, 선화정님, 태훈님, 비단님, 차유비님 반갑습니다. 자, 육수 영어로 말하기 이번 시간 주제는 어제는 아침이었잖아요. 오늘은 점심입니다. 점심. 나는 보통 정오쯤 집에서 점심을 먹는다. 어렵지 않네요. 나는 보통 정오쯤 집에서 점심을 먹는다. 나는 먹는다로 시작을 하겠죠. I 먹는다. 점심을 집에서 정오쯤. 우리말하고 완전히 어순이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까꾸로. 그죠? 우리는 동사가 문장 제일 끝에 있고 동사에 가까운 정보가 동사 주변에 위치한다는 건 우리말이나 영어나 똑같다. 뭔 얘기냐면 먹는다 하고 가까운 건 우리말도 끝에 있어서 그렇지 점심을 집에서 정오쯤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영어도 그런 면에서는 똑같아요. 나는 먹는다. 점심을 집에서 정오쯤 이렇게 가는 거고요. 보통 부사 같은 경우에 이제 위치가 좀 자유롭기 때문에 보통 이것도 어저께 했죠. I usually have lunch at home around noon. I usually, usually 어저께 했지만 빈도부사는 기본적으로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위치를 하죠. Have도 일반 동사니까 앞에 위치했고, always 항상, usually 보통, 일반적으로, often 자주, often은 발음을 often 이라고 하는 사람도 많다고 말씀드렸고요. Sometimes 가끔, never 결코 아니다. 완전 부정. 요 순으로 빈도부사가 있겠고, have lunch 점심을 먹다, 뭐 eat lunch 써도 되고요. 요즘 미국 친구들이 좋아하는 단어 grab, grab, grab lunch 이렇게 쓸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grab를 쓰면 이게 좀 간단하게 좀 빠른 속도로 먹는 이런 느낌이 있죠. 간단하게 점심을 해치운다 이런 느낌. I usually have lunch at home around noon. Around noon. Around 어저께도 나왔는데 이게 쯤. noon은 정오니까 정오쯤, around. 미국은 around를 많이 선호하고요. 영국 영어에서는 about, about을 쓰죠. I usually have lunch at home around noon. 나는 보통 점심을 먹어요. 집에서, at home, around noon. 정오쯤에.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간단한 거를 먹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뭐 직장 생활하고 이러면 점심시간에 그냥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먹고 또 일하러 오고 그러죠. 우리처럼 이렇게 한 시간 뭐 이렇게 길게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기껏해 한 삼십 분 정도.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간단한 것을, 이건 문장은 아니고 그냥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간단한 것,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간단한 것, 이런 표현이 이제 중요한 거지. 간단한 것. 뭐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간단한 것, 것 이런 말이 어려워요. 것 그러면 아, 모호하잖아요. 간단한 것, 것 이런 말은 항상 부정대명사를 생각을 하셔라. 부정대명사가 뭐예요? 어, 숫자가 정확히 정해지지 않은 모호한 것들. 대표적인 게 something, 뭐 anything 이런 것들. 예, 간단한 것 그러면 something, something 이 녀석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간단한 것. Something simple like a sandwich or salad. Something simple, something simple. 이게 간단한 것인데 좀 희한하죠? 어순이. 간단한 것 그러면 simple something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그죠? 그런데 아, 띵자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앞에서 수식하지 않고 뒤에서 수식을 합니다. Simple something 하면 틀리고 something simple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옛날에 저 젊었을 때 something special 이런 양주가 있었어요. 요즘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something special, 무언가 특별한 것 이런 얘기죠. 그것도 막연하지. 특별한 것, something special. Something simple like, 이때 like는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처럼의 뜻이죠. 정리가 안 됐네. <laughs> Like a sandwich or salad. 샌드위치나 또는 샐러드처럼 이거죠. Something simple like a sandwich or salad. 점심을 먹은 후에는 잠깐 쉬거나 휴대폰을 봅니다. 점심 식사한 다음에 잠깐 쉬거나 휴대폰을 본다.
After lunch, 식사 후, 점심 후, 그죠? After lunch, I rest for a bit or check my phone. Rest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쉬다의 뜻이 있어요. Rest, 쉬다. 쉬다, 명사로는 휴식. I rest, 동사죠. 나는 쉬어요. For a bit, for a bit 하면 약 잠깐이라는 뜻이고, 여러분 참고로 휴게실 그러면 어, restroom, 쉬다, 휴식이 rest니까 아, 휴게실, restroom 그러면 안 되죠. restroom은 아시겠지만 화장실이고 휴게실은 영어로 보통 break room이라고 그래요. break, break. 일을 막 하다가 일을 막 하잖아. 일을 막 하다가 일을 탁 깨고 들어온 게 휴식이죠. 일을 쭉 하다가 탁 깨고 들어온 게 break. 깨고 들어왔다. 휴식. 그래서 break room, break room 이란 말 많이 씁니다. 그냥 뭐 여러분 라운지라는 말도 있고요. 그죠? 어, 휴게실 break room 이라는 말을 제일 많이 쓰고요. restroom 그러면 휴게실이 아니라 restroom은 화장실. For a bit, 잠깐. For a bit, 잠깐. For a minute 하고 비슷합니다. For a bit, for a minute. Rest for a bit, 잠깐 쉬어요. 쉬거나 or check my phone. 휴대폰을 체크합니다. 한번 확인해 본다 이런 얘기죠. After lunch, I rest for a bit or check my phone. 점심 식사 후에 잠깐 쉬거나 휴대폰을 봅니다. 본다. Check. 휴대폰을 이렇게 확인하면서 예, 스크롤하면서 보죠. 그 rest for a bit을 take a quick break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Take a break 하면 이게 잠깐 쉬다. Quick, quick, 짧은. Take a break 자체가 그렇게 오래 쉬는 건 아닌데 quick 들어가서 좀 강조해 주는 거죠. 잠깐 쉬어요. Take a quick break, take a quick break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Rest for a bit, take a quick break 둘 다 가능하겠고요. 오후에는 집안일을 하거나 볼일을 보거나 계속 연결돼요. 오후에는 집안일을 하거나 볼일을 보거나, 집안일을 하다, 볼일을 보다 이런 것들은 하나의 단어처럼 암기를 하셔야 되는 소위 말하는 lexical chunk라고 그래요. chunk, chunk, 덩어리, 우리말로 말의 덩어리죠. 집안일을 하다, 볼일을 보다 이런 걸 이제 하나의 단어처럼 알아두셔야 말을 할 때도 이러한 덩어리들이 탁, 탁, 탁 레고처럼 나와서 탁, 탁, 탁 결합되면서 말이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오후에는 집안일을 하거나 볼일을 본다. 볼일을 보거나 뒤에 또 연결됐네요.
In the afternoon, 이건 아시죠? In the afternoon, 오후에 I do housework, run errands 이겁니다. Do housework, 이게 집안일 하다예요. 집안일 하다. 집안일에 관련된 동작은 do 동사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Do, do. 여러분 잘 아는 뭐 빨래하다, do the laundry, 뭐 설거지하다, do the dishes, 그죠? Do the cooking, 요리하다. Do housework, 그러면 집안일 하다. 이거를 housework, 이거는 셀 수 없는 명사인데 집안일, 이거 집안의 잡다한 일들을 하나로 chore라고 그래요. chore, chore. 잡다한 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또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chore라고 하니까 do chores, 그런 잡다한 그런 일들을 한다. 집안에 해야 할 여러 가지의 일들을 하나하나를 chore라고 해요. Chore, chore, do chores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Do housework 또는 do chores. 그 다음 run errands. 요거를 많이들 잘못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run errand 그러면 이거 이제 학창시절 공부 좀 하셨던 분들은 심부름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세요. 심부름하다. 왜냐하면 이제 학생이니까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시켜서 심부름을 많이 가니까 예문들이 심부름하다로 많이 나오거든. 근데 우리가 어른이 돼가지고 심부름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어른이 됐는데 누가 나한테 심부름 시켜. 그죠? 어른이 됐을 때 run errands를 쓰게 되면 그때는 볼일을 보다예요. 볼일을 보다. 아시겠죠? Run errands, 볼일을 보다. Run errands, 볼일. 이런저런 잡다한 일들. 은행에 가서 돈 찾고 동사무소에 가고 뭐 이런저런 일도 있잖아요. 어, 처리해야 될 이런 잡다한 일들을 run errands 하게 되면 볼일을 보다 라는 뜻이 됩니다. In the afternoon, I do housework, run errands. 오후가 되면은 집안일하고 볼일 봐요. 물론 심부름 가다도 있어요. 어, 아이들한테. 예를 들어, Can you run an errand for me? 그러면 Can you 해줄래? Run an errand. 이게 단수죠. 하나. Run an errand for me. 날 위해서 심부름 하나만 좀 해줄래? 이거 이제 아이들한테 하는 말이겠죠? Can you run an errand for me? 어, 날 위해서 좀 심부름 하나만 좀 해줄래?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물론 어른한테 쓰게 되면 어, 날 위해서 좀 볼일 하나만 좀 봐줄래요? 이런 뜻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무튼 run errands는 심부름하다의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볼일을 보다의 뜻이 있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In the afternoon, I do housework, run errands. Errand, errand. 발음. 마무리해야 할 일을 처리해요. 마무리해야 할 일을 처리해요. Or take care of any tasks I need to finish. 어렵죠? <laughs> 어, take care of 이게 돌보다, 처리하다. Take care of 돌보다. Any 어떤 task, task가 일이죠. Take care of는 처리하다. 쉽게는 handle 이라고 하는 동사 많이 쓰고요. Task, task 요게 일. I need to finish 하면 이게 관계사라고 하는 녀석이죠. task를 꾸며줍니다. 뒤에서. 관계사를 모르면 영어로 길게 못 말해요. 어, 이건 어, 불변의 진리입니다. 관계사는 꼭 하셔야 돼요. 영어를 중급 이상 수준으로 하고 싶다면 관계사를 모르면 답이 안 나와요. 예, 긴 수식어기 때문에. 다시요. Or take care of any tasks. 어, 일들을 처리해요. I need to finish. Task를 꾸미는 말이에요. 내가 끝낼 필요가 있는, 내가 끝내야 하는 일들을 처리합니다. 달리 표현하면 handle things I need to finish. 이렇게 짧게 handle이 처리하다의 뜻이 있고 any tasks를 그냥 things, 일, thing, 복수형 things 이렇게 쉽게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Handle things I need to finish. 내가 끝내야만 하는 일들을 처리한다. Handle things I need to finish. 시간이 있으면 책을 읽거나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 시간이 있으면 책을 읽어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는 것을 좋아해요. 시간이 있으면, 이건 뭐 어렵지 않죠? 시간이 있으면, 시간이 있으면, 어, 여러분 저 미리 이 방송 보시기 전에 영작을 미리 해보시면 제일 좋다. 교재 필요하신 분들은 저 위에 지니쌤 조이클래스 보이시죠? 조이클래스 가시면 교재 구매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시간이 있으면 책을 읽거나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는 것을 좋아한다. 시간이 있으면 if I have time, if I have time, have time, 시간이 있다. 우리말하고 똑같죠? Have time, if I have time. When I'm free 같아요. When I'm free, free 하면 이게 자유로운, 시간이 있는 이거죠. If I have time, 내가 시간이 있으면. When I'm free, 내가 시간이 있을 때, 시간이 있으면. I like to read.
책 읽는 거 좋아하고 I like to read or watch some YouTube or Netflix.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좀 봐요. 어, I like to read or watch some YouTube or Netflix. 우리는 some, some, 좀, 우리도 좀 이란 말 말할 때 큰 의미 없이 많이 붙이는 것처럼 영어도 어, 명사 앞에 좀 허전한 느낌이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some, some 이런 녀석을 참 많이 쓰죠. 어, some, 뭐 just 이런 것들 잘 해석도 안 되는 녀석들을 이렇게 어, 넣는 경우가 많이 있죠. If I have time, I like to read or watch some YouTube or Netflix. 아, 이렇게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I enjoy, 즐겨요. Reading. 여러분, enjoy란 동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기억나실라나 모르겠어요. Enjoy 다음에는 동명사, 동사의 ing 형태가 와야 돼요. I enjoy reading, 책 읽기, 책 읽는 거. Or streaming shows on YouTube or Netflix. Streaming shows. 이 streaming이란 단어가 요즘 소위 말하는 그 뭡니까? 뭐 티비니, 넷플릭스니, 유튜브니 이런 게 다 스트리밍 서비스예요. 스트리밍은 뭐예요? 다운로드하지 않고 그때그때 예, 데이터를 받아서 이 stream이 이렇게, 이게 뭐지? 시내, 시내, 시냇물, 시냇물처럼 이렇게 흘러가는, 데이터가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실시간 중계 이런 느낌이죠. 예. I enjoy reading or streaming shows. Streaming show. 그러니까 그런 유튜브라든가 넷플릭스에 나오는 그런 영상들이 다 스트리밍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스트리밍 되는 프로그램들을 보는 걸 즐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I enjoy reading or streaming shows on YouTube or Netflix. If I have time, 시간이 되면, 시간이 나면 I like to read or watch some YouTube or Netflix 라고 표현하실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점심에 관련된 내용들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나는 보통 정오쯤 집에서 점심을 먹는다. 아, 요 정도는 뭐, 예, 그렇게 어렵지 않죠. 나는 먹는다. 점심을 집에서 정오쯤. 보통은 동사 앞에, 일반 동사 앞에. I usually have lunch at home around noon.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간단한 것. 어, 간단한 것. 이 문장은 아니죠. 간단한 것. 이렇게 막연하게 얘기할 때 부정대명사 something, anything 이런 녀석들 생각하시면 좋다. 샌드위치나 샐러드처럼, 처럼 like 좋아하다가 아니죠. 간단한 거, 간단한 거, 간단한 거 수식할 때 simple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simple. 이렇게 thing자가 들어간 단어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 Something simple like a sandwich or salad. 점심을 먹은 후에 잠깐 쉬거나 휴대폰을 봐요. 점심 먹은 후에 after lunch 잠깐 쉬거나 잠깐 쉬다. Rest for a bit. Rest 쉬다. 휴게실? Restroom이 아니라 restroom이 아니라 break room. Restroom은 화장실. 이런 것도 좀 챙겨가시고 휴대폰을 봅니다. 확인합니다. 휴대폰 이렇게 보면서 이것저것 확인하죠. After lunch, I rest for a bit or check my phone. 오후에는 집안일을 하거나 볼일을 보거나 마무리해야 할 일을 처리한다. 오후에 집안일 해. 또 볼일 있으면 나가서 볼일을 보거나 아니면 또 뭐 마무리해야 할 뭐 어떤 일이 있으면 또 처리한다. 이렇게 세 개의 덩어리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오후에는 쉽죠. 집안일 하다 한 덩어리. Do housework. 볼일을 보다 run an errand. 마무리해야 할 일을 처리한다. Take care of. Handle. 어, 이런 표현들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런 표현들을 다이소 하셔서 단어장 사셔가지고 정리해서 들고 다니면서 외우세요. 어, 영어는 뭐다? 암기 과목이다. 영작하시고 암기 많이 하시고 그 다음 원서 보세요. 원서. 원서 읽기가 최고입니다. 예, 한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하는 최고의 방법은 원서 읽기예요. 예. In the afternoon, I do housework, run errands, or take care of any tasks I need to finish. 굉장히 길지만 덩어리로 보, 보면 in the afternoon, 오후에 한 덩어리. Do housework, 집안일하다. Run errands, 볼일 보다. Take care of tasks, 일을 처리하다. Handle tasks, 그죠? I need to finish, 관계사. 시간이 있으면 책을 읽거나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문장을 만들어서 얘기를 해야 돼요, 여러분. 회화책 백날 암기해가 따따따따 암기해가지고 갔는데 외국인하고 막상 만났는데 회화책에서 배운 거 하나도 안 쓰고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얘기를. 그죠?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라면. 그렇지 않아요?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 이게 잘 안 나와요, 여러분. 에? 이 여행 영어 수준만 가지고는 힘들어요. 일반적인 대화도. 시간이 있으면 책을 읽거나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는 걸 좋아해요.
If I have time, I'd like to read or watch some YouTube or Netflix. 이러면 안 할 것 같아요? 어, 해외 나가보세요, 한번. 아, 이러면 하고 싶지. 못할 뿐이지. <laughs> 평소에 이렇게 꾸준하게 트레이닝을 하면, 예, 어, 이게 생각을 안 했는데 이렇게 쭉쭉쭉 막 말이 튀어나가는 경험을 해요. 얼마나 신기한데, 그게. 예, <laughs> 꼭 좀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 짓게요. I usually have lunch at home around noon. Something simple like a sandwich or salad. After lunch, I rest for a bit or check my phone. In the afternoon, I do housework, run errands, or take care of any tasks I need to finish. If I have time, I like to read or watch some YouTube or Netflix. 됐죠? 자, 이번 시간 음, 점심, 일상 영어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오늘이 가기 전에 꼭 한번 거울 앞에서 길게 말해보는 연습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어, 내일은 주말이니까 수업이 없고요. 아, 열 시에 아, 매일 월화수목금 열 시에 이십 분 정도 육십 초 영어 말하기 연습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시면 꾸준하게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안녕.